민희진, 하이브가 돈 줄 테니 나가라 했다. 하이브, 거짓 주장. 뉴진스 멤버들은 추후 대처 방안 모색중. 어도어 사내이사로 선임하되 대표이사 임명은 수용할 수 없다는 하이브의 절충안이 나온 다음 날인 이십육 일에도 하이브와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의 날선 공방이 이어졌다. 민 전 대표는 언론 인터뷰를 통해 부당한 해임이라는 점을 거듭 밝히며 이번 일로 본인과 뉴진스가 부당한 피해를 입고 있다고 주장했다. 하이브는 즉각 거짓 주장이라고 반박했다. 민 전 대표는 이날 공개된 중앙일보 인터뷰에서 하이브가 현재 업계 경험이 없는 인사를 새 대표로 세우고 이사진을 구성했다. 방시혁 의장이 먼저 제안하고 약속했던 민희진 레이블에 대한 독립성 보장 내용과도 전혀 다르다며 부당하게 해임당했다는 주장을 굽히지 않았다. 이번 사태의 원인을 묻는 질문에는 자회사 사장이 모회사의 심기를 대놓고 거스른 데 대한 공개 처형이라며 강하게 반발했다. 일천억 원대의 풋옵션이 갈등의 원인이라는 일각의 의견에 대해선 오월 가처분 승소 이후 하이브로부터 돈을 줄 테니 받고 나가라는 협상안이 들어왔다. 하지만 돈이 목적이 아니었기에 거절했다고 주장했다. 그는 또 한국 팬을 위한 뉴진스의 깜짝 팬미팅 준비 도중 해임됐다. 다음 음반 작업도 중단됐다. 하이브가 뉴진스에 대해 벌인 업무방해라며 뉴진스가 피해를 보고 있다고 강조했다. 하이브는 즉각 입장문을 내고 민 전 대표의 주장을 반박했다. 하이브는 돈을 줄 테니 받고 나가라는 협상안을 제안한 적이 없다. 터무니없는 거짓 주장을 하는 것이 황당할 따름이라며 민 이사는 대표 시절 다른 어떤 레이블보다 제작과 경영에 대한 전권을 보장받았다고 독립성 보장 약속을 지켰다고 밝혔다. 뉴진스의 팬미팅과 음반 작업 중단에 대해선 민 이사는 답변을 미루거나 갑자기 장기간의 휴가를 내는 등의 방법으로 지장을 초래하고 있다며 책임을 민 전 대표에게 돌렸다. 이어 민 이사는 허위 사실을 인터뷰를 통해 전파하는 것만으로도 경영자로서의 심각한 결격 사유가 드러난다고 밝혔다. 양쪽의 공방이 이어지는 가운데 뉴진스 멤버들은 아직 침묵하고 있다. 자신들이 제시한 민 전 대표 복귀 시한을 넘긴 상황에서 당분간 관망하며 추후 대처 방안을 모색 중인 것으로 보인다. 민 전 대표 쪽은 이날 한겨레에 하이브 제안 수용 여부 등 민 전 대표 거취와 관련해 결정된 것은 없다고 밝혔다. 한편 민 전 대표는 이십칠 일 저녁 현대카드 주최 강연 행사인 다빈치 모텔의 강연자로 나선다. 대중과 만나는 이 자리에서 어떤 얘기를 할지 주목된다.